안녕하세요. 홍성자동차의 원유석입니다. 르노 마스터가 저희가 좀 늦게 주문을 해서 이제 차, 이제 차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이게 신형이에요. 여기 보시면 먼저는 요게 좀 날카로웠고, 그리고 이제 이게 가장 멋있어요. 이렇게 이게 신형차고요. 그리고 이제 실내를 보시면 음, 이제 실내를 보시면 먼저랑 틀려진 게 이제 다시방이 이제 이렇게 좀 틀, 다시방을 먼저 이렇게 열었었는데 여기 이제 슬라이드로 바뀐 거. 그리고 이제 그 저희 차들은 무조건 후방 카메라하고 네이, 저기 내비게이션은 저희가 기본으로 집어넣었어요. 여기 이제 구십오만 원인데 저희가 그렇죠. 뭐 일 톤 차 같으면은 뭐 내비게이션이 구십오만 원씩 넣는 게 너무 억울해 갖고 안 넣었었는데, 근데 르노 마스터는 놓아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후방 카메라하고 이제 저희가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기본 장착으로 저희가 서-, 주문을 하고요. 주문을 할 때. 그리고 이제 안에 저희가 지금 르노 마스터가 지금 한 열여섯 대 정도가 좀 밀려 있어요. 그래서 그거 지금 저희한테 의뢰하신, 의뢰 해주신 분들이 일이 얼마큼 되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 갖고 제가 잠깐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저희 이제 공장 안에 들어와 있는 공장 일하는 모습이고요. 자, 이번에 이제 그 중고차 르노 마스터를 저희한테 의뢰하신 분이 세 분이 이번에 있으셨는데, 요 차 남바 여기 구십오 마에 공오칠구 요 고객분 차, 차 진행이 요만큼 되어 있습니다. 이거 한번 봐주세요. 그래서 요것도 앞으로 한 사 일 정도면 인테리어 공사가 이제 마감이 될 거예요. 그리고 내가 잠깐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저희 차들이 이제 폼들을 많이 쏘는데 지금 다 가려졌는데 이렇게 보이시는 분이 여기, 여기 한번 봐줄래요? 잘 나와요?
네, 잘 나옵니다.
예, 저희들이 왜냐하면 각, 각 틈마다 여기도 이 틈 안에 폼이 다 꽉꽉 꽉꽉 채웠어요. 그러니까 단열은 상당히 잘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또 요 차는 이거 한번 봐주세요. 구십이 두에 공구오구 차량. 요 고객분도 요거 한번 봐주시면 자, 요 고객분은 화장실을 없애고 저희가 옷장을 해달라고 그러셨는데, 저희 임의대로 이렇게 이제 옷장을 여기 이제 부엌이 상당히 넓어졌어요. 이제 고객분. 그래서 이제 부엌이 상당히 넓어졌고, 여기에는 이제 그 전기 쿡탑이 하나 들어갈 거고요. 그래서 옷장도 상당히 넓어요. 이게 여기까지가 다 옷장이 이만큼이. 이제 밑에 여기도 다 수납장이에요. 이제 밑에도 저 안까지 상당히 넓어요. 밑에도. 그러니까 뭐 옷이나 이런 거 충분하게 공간이 들어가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차 같은 경우도 앞으로 이제 일주일 안에 인테리어 공사가 끝날 거고, 제가 월요일 날 중도금 놓달라고 꼭 전화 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다음 차. 자, 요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십칠 조에 육칠오오 분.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인테리어, 이제 인테리어 공사는 이미 끝났고요. 이게 전기 지금 배선 작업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저희가 최대한 빨리 끝내는 방법으로다가 저희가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이제 트레일러 사 점 오 미터 주문하신 분 두 분이 있는데, 저희가 일이 너무 바빠갖고 한 달 반 보름 정도가 늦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고객분들한테 너무너무 죄송하고, 다음 주문 차 저희가 두 대가 다 출고를 할 거예요. 그리고 뭐 가만히 있어 보자. 안에는 그, 어, 안에 뭐 볼 것도 없네. 그래서 요거 차 같은 경우 사 점 오 미터 주문하시 해주신 분 두 분이요. 두 분은 다음 주 토요일 안에 두 대 다 끝나니까 저한테 전화 주시고 이제 차 찾으러 오시면 되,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